소개 생략하고 그냥 해야 돼요. 예, 저희 그 정치개혁 관련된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의 기자회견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자리에 참석하신 의원님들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왼쪽부터 윤영덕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용빈 의원님 오셨습니다. 홍기택 의원님 오셨습니다. 홍기원 의원님 오셨습니다. 죄송합니다. 민병덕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수진 의원님 오셨습니다. 양이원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민형배 의원님 오셨습니다. 최혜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강민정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정문 의원님 오셨습니다. 기자회견은 준비된 회견문 낭독하는 것으로 가림하겠습니다. 다원주의 체제로의 정치교체, 지금 즉시 시작해야 합니다. 기초의회 중대선거구제법, 위성정당 방지법 등 정치개혁법안 정개특위 처리가 시급합니다. 국민의힘에 명확한 입장을 요구하고 모든 정치 세력에 정치개혁에 동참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로 다원주의 정치개혁이 왜 절실한지 여실히 증명이 됐습니다. 국민들께서 정치적 양극화의 폐해를 체감하고 다원주의 정치체제와 다당제로의 정치교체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선거는 미래를 위한 축제여야 합니다. 그러나 이번 대선은 어느 때보다 많은 상처와 후유증을 남겼습니다. 누구에 반대하기 위해 누구를 찍어야 한다라는 응징론과 혐오의 네거티브 캠페인 때문에 미래 담론이 설 자리를 잃었습니다. 대선 후보들 간의 정치공학적 단일화 논란이 또다시 반복됐고 대통령 당선자의 득표율은 과반에 못 미쳤습니다. 3위 후보의 책임을 묻는 소모적인 논란도 있었습니다. 이 모든 폐해는 혐오와 미움만을 양산하는 정치적 양극화 때문입니다. 내가 못해도 남이 더 못하기만 하면 승리하는 양당 시스템 때문입니다. 이제 바꿔야 합니다. 내가 더 잘해야 승리하는 시스템으로 바꿔야 합니다. 다원주의 정치 체제로 정치를 교체해서 혐오와 미움의 정치를 끊어내야 할 때입니다. 이를 위해 기초의회부터 국회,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권력구조를 다원주의 정치체제에 맞게 체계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특히 이번 6일 지방선거가 그 첫 단추가 되어야 합니다.
양당이 기초의원을 독식하는 나눠먹기식 소선구제를 폐지하고 기초의회 중대선거구제를 도입해서 다양한 정치 세력이 기초의회에 진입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기초의회에서부터 혐오와 미움 대신 생산적인 토론과 연합정치가 가능하도록 다원주의 정치개혁을 실현해야 합니다.
지방선거가 불과 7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회는 선거구 획정조차 마무리 짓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국회 정개특위에서 기초의회 중대선거구제법의 처리가 시급합니다. 아울러 오랜 과제인 위성정당 방지법의 처리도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더 이상 늦출 수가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선거 결과와 관계없이 이와 같은 정치개혁 법안들을 추진하겠다고 국민들께 약속드렸습니다. 이에 저희는 아래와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국회의 재정치 세력들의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정치개혁을 동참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이번 대선 과정에서 연합정치, 다원주의 정치에 대한 상당한 정도의 국민적 동의가 확인된 만큼 모든 정당들이 이 논의에 참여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둘째, 특히 국민의힘은 기초의회 중대선거구제법의 위성정당 방지법 처리를 위한 국회 정개특위 논의에 참여해 주십시오. 나아가 이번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상당한 수준의 국민적 동의가 확인된 결선투표제와 대통령 중임제, 나아가서 다원주의 정치로의 정치교체를 위한 정치개혁 과제들에 대한 입장을 분명히 밝혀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정치교체 더는 늦출 수가 없습니다. 늦어질수록 정치교체를 향한 국민의 열망을 배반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민주당이 약속한 대로 다당제로의 정치개혁을 이뤄내기 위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22년 3월 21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55명 일동. 네, 감사합니다.
혹시 뭐 질문 있으시면 간단하게. 야당이 명확하게 지금 반대한다라는 내용적인 입장을 아직 내지 않고 있다는 점을 저희는 의제로 인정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그것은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국민들께서 이미 충분히 인지하고 계시고 필요성에 대해서 동의하고 있는 국민들의 숫자가 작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의제를 다루기 위해서 본인이 적극적으로 굉장히 참여해 주실 거라고 간곡하게. 그리고 참고로 윤석열 당선자께서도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TV 토론을 통해서 중대선거구제를 선언한다라고 통합정치에 대한 의지를 밝히신 부분이 있거든요. 그 말이 허언이 아니었다는 것을 지금 행동으로 증명해 주실 때라고 생각합니다.
당선자의 역성이 통합의 정치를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어.
통합의 정치가 다원주의 정치를 이야기했는데 2인 내지 4인 선거구에서 2인 선거구로는 양당만 이렇게 바꿔가지고서 3인 내지 5인으로 바꾸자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제3의 정치 세력이 이렇게 끝낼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국민들께서도 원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지점에서 강하게 얘기를 해서 원내당을 이끌어내고, 다만 이것이 끝까지 안 갔을 때 어떻게 될 거냐에 대한 질문을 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지점을 지금 결론을 내놓고 얘기하시면 좋지 않을까.
저는 또 국민의힘에서도 기초의회 선거제도든 국회의원 선거제도든 양당 독식, 양당 독점을 깨야 된다라고 하는 정신에 있어서 아무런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당선인의 뜻에 맞게 협상에 적극 임하실 거라고 믿어봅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주실 거라고 믿어요. 아울러서 저희가 또 국민의힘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금 원내 외를 불문한 모든 정치 세력에게 이 다원주의 체제로의 정치개혁 이슈에 대해서 힘을 모아서 꼭 성과를 내야 될 때다라는 점을 간곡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의장님. 아, 예, 그래요. 전화 주셨네요. 예. 아, 예, 예.